안녕하세요. 자연명리를 강의하고 있는 해동 윤상흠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강의를 개설했는데요. 오늘 강의 주제는요, 명리학에 관심이 많은 여러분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근원적인 고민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AI가 모든 것을 따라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의 명리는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보면 AI의 장점이 엄청난 데이터 처리 능력과 패턴을 인식하는 거고, 공식에 의존하는 해석을 매우 빠르고 오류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리에서 주로 사용하는 툴, 용신, 격국, 신강신약 판단도 가능해요. 현재 AI는 이미 수십만 개의 사주 데이터를 학습해서 기계처럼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으로 푸는 명리는 이미 AI가 훨씬 잘할 거고 앞으로는 훨씬 더 잘하겠죠. 그렇다면 인간은 무엇으로 경쟁할 수 있을까요? 바로 입체적 사고와 자연의 감각, 즉 인간만이 가지는 통찰력으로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AI는 인간이 느끼는 감정, 맥락, 이런 공감에서는 인간보다 훨씬 떨어져요. 예를 들어 AI는 이론은 잘 따라할 수 있어요. 그런데 봄비의 싱그러움, 가을비의 쓸쓸함, 겨울눈의 포근함, 이런 감정은 느끼지 못하겠죠. 그리고 나무가 빽빽하면 햇빛이 차단돼서 발생하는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런 맥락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경쟁력은 지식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입체적 사고와 통찰력에 있어요. 그리고 인간의 감각을 통한 자연의 이해력이 바로 AI를 압도할 수 있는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AI에게 자연명리를 가르쳐 봤어요. 그런데 오랜 시간 트레이닝을 시키는데도 제대로 따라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설명해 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AI 답변이 뭐냐면, 자기는 세상의 지식을 다 알고 있지만 그 지식을 하나로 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을 나열해서 선택할 수는 있어도 그 지식을 입체적으로 쌓는 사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살아남으려면 인간만이 가진 입체적 사고와 통찰력, 그리고 자연의 흐름을 느끼는 감각을 활용하는 명리 이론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명리 이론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먼저 살펴보고 자연명리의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명리에서 운명을 해석하는 중요한 도구가 용신과 육친이에요. 그동안 명리학은 이 용신과 육친은 1000년 동안 명리학의 중심축 역할을 해왔고, 지금도 대다수의 역학인들이 용신과 육친을 위주로 상담을 합니다. 그러나 이론적 완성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심각한 결함이 있습니다. 이 자연명리를 배우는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잘 알고 있어야 자연명리의 장점이 어떤 건지를 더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용신론에는 어떤 한계가 있는지 먼저 공부를 해보면요. 용신에는 기본 문제점이 있어요. 일단 결정론적 운명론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운명은 결정되어 있고 용신을 통해서 그 결정된 운명을 추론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용신은 사주의 방향성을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용신은 사주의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지 인생을 결정짓는 절대값이 아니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역학인은 용신 하나로 타고난 부귀 빈천과 운의 길흉을 판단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용신이 같은 동일사주를 연구를 해보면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경우가 많아요. 즉 용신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하게 보이는데 현실에는 작동하지 않는 툴과 같은 거죠.
그리고 해석의 불안정성이 있는데, 일단 용신은 운명을 해석하는 중요한 도구잖아요. 그런데 관점에 따라서 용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억부용신, 격국용신, 조후용신, 병약용신, 통관용신, 이렇게 사주의 특성에 따라서 적용해야 될 용신이 여러 개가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의 사주를 놓고 역학인마다 주장하는 용신이 또 다 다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사주 다른 운명이 용신의 결정적 모순을 증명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용신의 논리대로 하면 동일사주는 용신이 같죠. 그러면 삶의 궤적이 비슷해야 됩니다. 그러나 동일사주를 모아서 연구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같은 사주라도 다양한 삶이 존재를 해요. 이게 바로 현실이죠. 그러니까 용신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A라는 삶을 정확하게 맞췄다고 하면 이미 다른 B와 C의 삶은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신으로만 판단하면 동일사주의 다양한 삶 자체가 해석되지 않아요. 이는 용신 이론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명리 용신을 비판하는 논문을 썼고, 학술 논문으로는 KCI 학술지에 동일사주의 다른 운명 연구, 또 결정론적 운명론과 자유의지에 관한 연구를 통해서 용신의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역학계는 어차피 동일사주는 안 온다는 아니란 생각을 하면서 여전히 용신에만 의지해서 해석을 하고 있는데, 동일사주 다른 운명으로 용신론의 허점이 어떻게 완전히 무너지는지를 살펴보면요. 우리나라 인구가 약 5천만이죠. 사주는 약 50만 가지 경우수가 있다고 하면 각각의 사주마다 약 100명의 동일사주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동일사주는 상담하는 분이 만나봤던 안 만나봤던 누구라도 동일사주 100개 중 하나에 해당하고 이들 중에는 여러 삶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용신만으로는 100명의 다양한 삶을 해석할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이런 이유로 자연명리는 용신을 참고하면서도 다른 삶이 나타나는 변수에 집중해서 타고난 환경 안에서 최선의 삶을 향한 길을 안내하려고 해요. 그래야만 환경 안에서 최적의 삶을 향한 길을 안내하는 역할을 할 때 명리는 지혜의 학문으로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 동일사주를 통해서 명리 이론에 어떤 문제가 있고 사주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무오 무오 무오인데 이게 다 지금 동일한 사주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동일사주에는 관우장군도 있고 공고를 나와서 AS 서비스 직원으로 일하는 분도 있고 평생 꿈만 쫓다 무의도식하는 백수가 있었고 무역업자가 있습니다. 용신결정론은 내담자에게 하나의 정답을 주려고 하지만 동일사주는 이렇게 다양한 변수를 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용신론의 치명적인 한계를 명백히 보여주는 이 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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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의 사례를 통해서 AI도 풀 수 없는 사주의 해답을 자연의 이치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삶이 다르면요, 과연 명리로 운명을 추론할 수 있는가, 이런 회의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삶도 사실 알고 보면은 다 사주 안에 있어요. 그러면은 각 사주는 어떤 다양성을 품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관우장군을 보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뛰어난 무인이었잖아요. 그런데 무인으로서 그런 기질이 발현되는 이유는 이 오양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토는 오를 보면 양인이 있는데 이 양인이라는 거는 겉은 순한 양처럼 생겼는데 속에 칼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인이 있는 사람들이 권위의식과 자만심, 아나무인 같은 단점도 있지만 장점으로는 불의에 저항하고 일단 겁이 없어서 대범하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항복하지 않는 강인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기려는 승부욕이 매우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양인의 특성 때문에 이분이 군인의 길을 가는데 매우 유리했고, 또 양인이 칼의 속성이 있으니까 무인하고도 아주 잘 맞는 거죠. 어쨌든 양인에서 나오는 카리스마, 용맹함, 강한 승부욕, 그리고 여기에 있는 오는 전투용 말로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장수로서의 능력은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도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사주는 재물을 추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이 무인의 길을 가면은 명예를 높일 수는 있어도 재물과는 인연이 멉니다. 그래서 일단 관우장군은 이 양인의 특성에서 장군으로서의 능력이 발현이 됐던 거고, 또 다음 사주를 살펴보면요. 공고를 나와서 에이스 서비스 센터에서 일을 했던 현대인은 이 오가 현침살로 작용을 합니다. 이 현침살은 오, 갑, 신, 묘 이런 글자들 끝이 다 뾰족하죠. 그죠? 이런 글자들이 있으면 날카롭고 정밀하고 정확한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현침살 오는 도라이버 같은 이런 속성이 생겨서 엔지니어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날카로운 도구를 잘 다루는 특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무인이 아닌 날카로운 도구를 잘 다루는 기술자로서 능력을 타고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도 충분히 엔지니어로서의 삶을 담고 있어요. 그러면 꿈만 쫓는 백수의 삶은 어떻게 해서 나타날 수 있느냐? 자, 이 사주의 자연물상을 보면요.
5월이면은 한여름이죠. 그죠? 이 뜨거운 한여름에 오들이 많아요. 물 하나 없이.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이 무토가 다 사막과 같아요. 이렇게 물 하나 없이 이렇게 뜨거운 지역은 사막으로 봐도 무방하죠. 그런데 그 사막에는 뭐가 있냐면은 신기루가 있어요. 그래서 이 꿈만 쫓는 백수는 이 지나친 허욕, 망상, 공상에 빠져서 이 신기루만 쳐다보다가 일생을 무의도식하게 보낸 거죠. 당연히 이러한 선택을 하면은 가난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을 또 살펴보면요. 이 사주는 사막과 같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사막에는 이 오가 말도 되는데 이 말이 사막에서는 낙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55는 이 5가 연달아 있는데 이것들은 이 낙타가 줄지어서 줄줄이 걸어가는 모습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막의 카라반하고 비슷한 특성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사막의 카라반이 되면요, 이분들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버냐면 유통, 무역, 뭐 중개 이런 걸로 돈을 벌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거를 가지고 어떤 거는 전투마가 됐고요. 어떤 사람은 현침살로 기술로 작용을 했고, 어떤 사람은 낙타의 운송수단을 활용을 해서 무역에 종사함으로써 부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명 중에서 무역 쪽에 종사하는 이분이 가장 부유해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사주 도구의 활용은 오를 양인으로 칼, 그리고 이제 전투용 말, 이렇게 관우장군을 활용을 했는데, 그러면은 무조건 이 동일한 사주는 군인으로 보내기만 하면은 이렇게 장군이 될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환경 또는 그 사람의 성향, 특성 이런 거를 참조해서 여기 중에서 어떤 선택을 해주는 게 가장 유리한지를 파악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명리의 역할입니다. 만약에 군인의 길로 가기 전에 강한 승부욕을 가지고 있고 명예욕도 있으면서 대범하고 불리한 환경에서도 쉽게 좌절하지 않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군인이나 경찰, 스포츠 같은 그런 분야 쪽으로 나가면 능력을 발휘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피지컬도 봐야 되고 사실은 이런 근성이 있는가도 봐야 되고, 그래서 이런 사주에 이러한 근성을 가지고 있다면 칼을 쓰는 군인, 경찰, 스포츠 분야로 나가면 매우 유리한 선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앞에서 봤던 이런 기질이 없고 꼼꼼하고 손재주도 좋고 기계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뭐 부시고 고치고 이런 일을 즐겨 했다면, 그런 특성을 갖고 있다면 이 사람은 이 오가 현침살로 잘 작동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엔지니어 쪽으로 보내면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이 사주는 건조한 사막과 같으니까 편안하고 쉬운 환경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척박한 환경에서 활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남들이 꺼리는 또는 육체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건설 현장이나 중동이나 동남아처럼 좀 낙후된 곳에서 글로벌 엔지니어로 활동한다던가 코이카 같은 NGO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은 거죠. 그리고 무의도시 가는 백수의 경우를 보면요, 사람은 누구나 꿈을 가지며 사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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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이 지나치게 꿈을 크게 가지면 위험해요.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실패하더라도 꿈을 크게 가져야지, 이런 식의 조언들은 결과가 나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주는 사막의 신기루를 쳐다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평소 몽상가 기질이 있거나 현실과 맞지 않는 큰 꿈을 가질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자제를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성향이 있다면요, 큰 꿈이나 비전보다는 현실 인식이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현실 감각을 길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역업자의 경우에는 만약에 사무의 사주를 가진 이 사람의 특성이 경제 경영에 관심이 있고 해외의 삶을 동경하거나 외국어에 좀 특별한 능력이 있으면 이렇게 무역이나 유통, 중개 이런 분야와 인연을 맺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린 친구라고 그러면 글로벌 감각을 길러주고 외국어 중요성을 강조하고 유학이나 해외로 어학연수를 보내서 외국에서의 적응력을 높여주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면요, 사주의 변수와 자유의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용신의 문제점이 있었죠. 동일한 사주는 용신이 같으니까 한 가지 길만 나와야 하는데 실제로 나타난 현실은 다양한 형태의 삶이 존재했어요. 따라서 동일한 사주라도 그 안에 변수와 환경의 영향을 받고 그 선택에 따라 삶의 방향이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동일 사주의 다양한 삶도요, 앞에서 본 것처럼 타고난 사주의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큰 틀 안에서 어떤 삶을 선택했는지에 따라서 운명이 극명하게 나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동일 사주의 다른 삶을 살게 하는 그 변수의 이해, 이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은 이게 용신보다 더 중요한데요. 각각의 사주에서 다른 삶이 나타나게 하는 변수가 무엇이고 그 변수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아야 제대로 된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앞에서 타고난 성향 또는 선택에 따라서 삶이 완전히 다르게 나타난 걸 봤죠. 그러니까 용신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일한 사주가 다르게 사는 변수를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만약에 역학인이 이러한 변수를 읽지 못하고 사주를 상담한다면 사주를 본다는 착각 속에서 항상 오류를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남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역학계의 문제인식의 부재와 자연명리의 역할을 살펴보면요. 상당수의 역학인들이 동일사주 문제에 대해서 간과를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동일사주는 안 올 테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안일한 생각으로 이런 중요한 문제를 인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계속 용신만 지나치게 맹신하면서 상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앞에서 언급했듯이 각각의 사주마다 평균 100명의 동일한 사주가 존재하고, 그 말인즉 어떤 사주도 동일 사주 중 하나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담할 때는 동일 사주 중 하나에 해당하고 거기에는 다양한 삶이 나타나는 변수들이 존재하니까 상담할 때는 항상 변수를 염두에 두면서 상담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대부분의 역학인들은 용신 이론에만 의지해서 상담하잖아요. 이것은 이러한 현실과 너무 동떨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오류를 양산할 수밖에 없어요. 최종 정리를 해보면 사주는 여러 삶을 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고 어떤 가능성이 현실로 피어날지는 자연의 맥락과 인간의 통찰력으로 판단해서 최선의 선택을 찾아야 됩니다. 앞으로 자연명리가 그 역할을 할 것이고, 그래야만 AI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쉬었다가 다음에 육친에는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 육친의 맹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